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수지에 사는 어, 칠십팔 년생, 올해 마흔세 살인 두 딸의 엄마 박노선이라고 합니다. 퇴직을 하고 나서 어, 다시 제가 일을 하려고 보니까 저를 찾아주는 곳이 별로 없었어요. 그때 나는 이제 사회에서 어떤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그 에듀윌 광고를 보게 됐고, 그때 용기를 내어서 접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요, 먼저 이제 아이들 그리고 부모님, 아버님 식사를 챙겨드리고 이제 열한 시까지 이제 강의를 듣고요. 집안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1시 반쯤에 학원을 가서 아이들 공부할 동안 저는 학원 옆에 상담실에서 공부를 같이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 또 공부 봐주고 저는 이제 한두 시까지 그날 오전 강의를 다시 복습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그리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처음에는 적응하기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한참 공부를 하고 뒤따라가고 있었는데 저희 사랑하는 남편이 네, 금융사기를 당했어요. 그때는 하, 정말 다 내려놓고 싶었던 것 같아요. 내가 공부한다고 될까? 너무 공부한 지도 오래됐고 나는 음, 그게 가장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몇 주 동안 안 들어오니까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회원님 무슨 일이 있으시냐고. 그분과 통화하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울다, 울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집중을 하고 강의를 예, 들었습니다. 계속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교수님 농담까지도 제가 이제 기억을 하게 되었고, 그때 책을 보니까 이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되었습니다. 저희 큰딸이 우리 집 공부벌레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공부를 하면서 다시 열정 넘치고, 어, 활기찬 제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함을 드리고, 올해에는 주택관리사도 한번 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